너희는 이전 일을 기억하지 말며 옛날 일을 생각하지 말라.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에 강을 내리니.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쌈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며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아니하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바 되지 아니하며 거꾸로 뜨림을 당하여도 망하지 아니하고 우리가 항상 예수의 죽음을 몸에 짊어짐은 예수의 생명이 또한 우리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함이라.
푯대를 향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이 예수 부르시는 부름의 상을 위하여 달려가노라 했습니다. 오늘 이 시간은 질그릇 속에 있는 보화를 발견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아멘.
우리 신앙생활은 결코 평탄한 것만은 아닙니다. 우리를 넘어뜨리려는 시험이 날마다 계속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생활교회에서도 오는 시험, 질병과 환난에서 오는 시험, 이기심과 허영심에 오는 시험 등이 계속 우리를 괴롭히고 있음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자칫하면 넘어지기도 쉽습니다. 때로는 정치적인 압력도 있을 수 있고 때로는 경제적인 급변한 상태에 놀랍고 두려워 어쩔 바를 모르는 상태가 파도처럼 밀려와도 용감하게 꿋꿋이 서서 승리를 거두는 성도가 이는 다름 아닌 백절불굴의 신앙, 백 번 꺾여도 굴하지 않는 어떠한 어려움에도 결코 굽히지 않는 신앙인이 있기 때문이라 그랬습니다. 바로 그 신앙인이 여러분입니다.
아멘.
이런 신앙이 되려면은 그냥 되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로 능력을 받아야 합니다.
여호와는 악인은 멀리하시고 의인의 기도는 들으신다고 솔로몬은 잠언서 십오 장 십구 절에 우리에게 선언합니다. 병든 히스기야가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이제는 죽는다고 선언한 말씀을 듣습니다. 그럴 때 히스기야는 포기하지 않고 벽을 향하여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내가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일이, 좋은 일이, 잘한 일이 있거든 내 기도를 들어주시옵소서. 간절한 기도를 눈물로 기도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아무 뭐라고 합니까? 너희 기도를 들으셨다 그랬어요. 하나님이 내가 내 기도를 들었고 내 눈에 눈물도 보았느니라. 그러므로 내가 수안에 네가 사는 동안에 십오 년의 생명을 연장해 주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주님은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기도할 때에 무엇이든지 믿고 구하는 것은 다 받은 줄 알라고 했습니다. 주님이 받은 줄 알라고 기도하는 것은 받은 줄 알라고 말씀하시는데 우리가 기도하지 않아서 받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기도해야 돼요. 그래서 바울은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간구와 기도로 뭐라고 합니까? 너희 구할 것을 받은 줄 알고 감사라는 거예요. 감사로 하나님께 아뢰라고 말하고 있어요. 우리는 기도는 그냥 하는 것이 아니라 받을 줄 알고 믿음으로 감사로 기도를 해야 된다는 것이에요. 야고보는 그러므로 너희가 죄를 서로 고백하고 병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그랬어요. 그러면서 그냥 기도하라니까 의인의 간구는 역사는 힘이 큼이라 그랬어요. 우리들의 기도에는 하나님의 역사는 힘이 크게 나타난다고 염려하지 말라는 거예요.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그때도 지금도 너희가 나와 함께 한 시간도 이렇게 깨어 있을 수 없더냐? 시험에 들지 않게 깨어 기도하라. 마음에는 원이로되 육신이 약하도다. 깨어 있어야 하고 기도의 능력을 받아야 한다는 거예요. 베드로가 왜 넘어졌습니까? 베드로가 왜 시험이 올 때 나약하여졌습니까? 기도하지 않고 잠만 자고 있다가 넘어진 것이에요.
기도는 그냥 우리가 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으로부터 약속한 것을 우리가 받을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달라는 기도를 하는 거예요. 기도를 해서 이렇게 베드로처럼 우리가 얼마나 넘어질 때가 많습니까? 근데 신앙인은 어떤 경우에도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아야 된다고 했습니다. 않아야 돼요. 어떤 일이 있어도 치우치지 않아야 됩니다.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명령하신 대로 너희는 삼가 행하라. 그러면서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그랬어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는 너희에게 명령하신 모든 도를 행하라. 그리하면 그리하면 너희가 살 것이요 복이 너희에게 있을 것이다. 우리가 살고 복이 임한다. 그래서 하나님은 뭡니까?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를, 그 진리를 향하여 표대를 삼아서 우리는 하나님 일을 매진해야 했을 때 일어나는 사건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살아가는 승리의 신앙인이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자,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의 사명을 맡길 때도 그냥 맡기지 않습니다. 말씀하십니다. 여호수아야, 오직 강하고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키고 행하고 우로나 좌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또 그리하면이에요. 그리 치우치지 아니하면 어디로 가든지 내가 형통하게 하신다고 약속하셨어요. 어디를 가든지요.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은 뭐든지 맡기실 때 우리 홀로 두지 않는다는 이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네 발을 악에서 떠나게 하라. 그 유명한 솔로몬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입니다. 지혜를 얻기에 너희들은 힘써라. 지혜로운 자가 하면은 안 될 일이 없다.
아멘.
그 이야기예요. 하나님을 믿는 자가, 하나님이 주신 지혜를 얻는 자가 하면은, 하나님의 지혜를 하면은 안 될 일이 없다는 거예요.
아멘.
우리는 그러기 위해서는 이 보배의 진귀함이 인식이, 인식하는 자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 인식하는 자는 반석 위에 굳게 서야 돼요. 인식을 했으면 그리스도 안에 굳게 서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베드로가 사도 고백을 하지 않습니까? 완전한 고백을 이룰 때 주님이 베드로에게 주는 축복의 통로예요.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그랬어요. 절대한 상에도 누구도 하나님 주 안에 안에 서 있으면 우리를 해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신명기 말씀 속에서 내가 말씀하는 대로 오늘 너로 그의 보배로운 백성이 되도록 하게 하신다. 되게 하신다. 그의 모든 명령을 지키라고 하거나 하십니다. 내가 너를 보배로운 백성이 되겠다. 보배로운 백성이 되게 해주셨다는 거예요. 우리는 그걸 믿어야 돼요. 우리는 보배로운 백성입니다.
아멘.
시지부지하는 값어치 없는 자가 아니라 값 있는, 값없이도 살 수 없는, 어떤 것 살 수 없는 하나님의 놀라운 보배로운 자가 되었습니다. 그, 그래서 베드로가 이렇게 고백해요. 그 보배롭고 지극히 큰 약속을 우리에게 주사. 약속을 주사. 이 약속으로 말미암아 너희가 정욕 때문에 세상에 썩어질 것을 피하여, 그래서 세상의 것을 피하여 신성한 성품, 바로 성령으로 거듭나 창조 때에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으로 우리를 지은 그것이 회복되라. 회복되라. 그것이 회복되어 있음을 너희들은 알아라. 알고 지켜라는 거예요. 참여하는 자가 되게 하기 위해서 우리를 하나님 보배롭고 지극히 큰 자가 되게 만들어 주셨다는 거예요. 그 사실이 우리에게 인정을 하고 믿어질 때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므로 말미암아 우리가 뭘 얻었습니까? 좋은 영향을 받아 생각이나 감정 따위가 바람직하게 변화되어야 된다는 것이에요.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인의 인격의 감화가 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고 명찰을 안 달아도, 그리스도인이라는 명함이 없어도 우리의 말소리, 걸음걸이, 일거수일투족을 보고 아, 저 사람은 믿는 사람이구나 알게 해야 된다. 이렇게 그리스도인의 인격을 닮아 다른 사람에게 인격적으로 감화를 주게 될 때 어떠한 어려움에도 결코 굴하지 않는 성도가 될 수 있는 탄력성을 얻습니다.
우리는 이 보배를 이제는 전달을 해야 됩니다. 전달할 필요성을 주님 우리에게 알게 해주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주님의 사업에 동참하는 자가 되고 있음을 확실히 우리는 알아야 되고 동참을 해야 됩니다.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그러기 위해서 멀리 하옵시며 이렇게 고백을 해요. 우리는 할 수 있어요. 주님, 헛된 것과 거짓말을 내게서 멀리 하옵시며. 그러고는 솔로몬이 뭐라 합니까? 나를 가난하게도 마옵시고 부하게도 마옵시고 오직 필요한 양식으로 나를 먹이소서. 얼마나 멋집니까? 여러분들도 이 솔로몬이 구하는 이 기도를 여러분들도 해야 돼요. 말씀은 이 말씀이 줬을 때 내가 생각나게 했을 때 해야 돼요. 그러면 뭐 부족함이 없잖아요. 하나님 뭡니까? 너희는 이렇게 기도라. 날마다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자, 우리 솔로몬 이 말은 어떠한 죄에서도 떠나서 주님과 함께 살게 하여 주옵소서. 그 말씀이에요. 우리는 어떤 일이 있을지라도 우리가 주님과 같이 살아야만 이 모든 것을 할 수 있다는, 살게 해달라는 거예요. 다니엘서를 보면은 다니엘의 세 친구와 다니엘이 나옵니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가 왕에게 대답하는 말이 있어요. 느부갓네살 왕이여, 우리가 이 일에 대하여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나이다. 우상 앞에 절할 때 너희들이 지금이라도 너희가 섬기는 하나님을 안 믿고 이 우상 앞에 절하면 이 풀무불에 너를 던지지 아니하겠다 했더니 이들이 그러니까 우리는 거기에 대한 대답할 필요가 없습니다. 풀무불에 들어가도 괜찮고 죽어도 괜찮고 우리는 대답할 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절대 우리는 절하지도 않으며 맹렬한 타는 풀무를 던지겠다는 이 말에 대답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어떠한 상이 있을지라도 우리 이렇게 뭐야? 그 상에 타협하지 않겠습니다 하는 신앙의 고백이 첫 번째가 돼야 된다. 그래서 그들이 죽었습니까? 승리했지 않습니까? 누가 승리하겠습니까? 하나님이. 왜? 우리가 주님의 사역을 담당하는, 함께하는 것은 내가 하는 것이 아니기 때문이에요. 디모데에게 바울은 말하지 않습니까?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범사에 오래 참고 가르침으로 경책하며 경계하며 권하라 그랬어요. 우리는 해야 돼요.
아멘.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이 말은 뭡니까? 최선을 다하라는 거예요. 최선을 다해서 주님의 일을 하라 해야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전하고 권면하고 있어요. 주님의 일은 신바람 나는 운동 경기나 재미나는 오락이 아닙니다. 오락 같은 것이 아니에요. 쉬운 것이 아닙니다. 예, 때로는 생명의 위험을 당할 때도 있고, 생명을 또 위험을 무릅써야 될 때도 있고, 근데 하나님은 주님의 삶에 동참하는 자는 오늘 뭐라 그랬습니까? 백 번 꺾여도 굴하지 않는, 어떠한 어려움에도 결코 굽히지 않는 신앙으로서의 그 질그릇에 보발, 보배를 담아야 된다. 담아서 전하는 주님의 사업의 동참자가 돼야 한다. 우리 같은 질그릇에 예수님의 참 보화를 담아야 돼요. 그래서 지금 바울이 이 말씀을 우리에게 전해주지 않습니까? 그냥 하나님은 두지 않아요. 그래서 질그릇의 보화를 담으려면 우리에게 어떤 것이 있어야 됩니까? 구원의 확신이 있어야 돼요. 고린도후서 십삼 장 오 절, 너희는 믿음 안에 있는가 너희 자신을 시험하고 너희 자신을 학지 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희 안에 계신 줄을 너희가 스스로 알지 못하느냐 하고 묻습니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는 버림받은 자니라. 우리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래서 이것을 우리는 믿어야 된다. 죄와 허물로 죽었던 죄인을 예수님의 십자가의 공로로 값없이 살아, 사줬다는 거예요. 샀다. 살리셨다. 근데 여호와께서 어떤 말씀하십니까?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예언했던 사건이 이 땅에 예수님이 오셔서 이루어졌습니다. 뭐랍니까? 하나님이 말씀하시되 너희 예수님이 오라. 너희가 변론하자. 너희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우리 죄가 완전히 도말해 주시겠다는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졌단 말입니다. 양털같이 눈과 같이 깨끗하게 씻어주시는 그 크신 은총에 은총에 마음이 감격하여 넘치고 기쁨과 기쁨이 넘치고, 우리는 이 모든 것을 은이나 금이나 바꿀 수 없는 참 진리입니다. 그걸 진리를 사랑할 때, 믿을 때 어떤 환난이나 핍박이나 와도 두렵지 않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스데반이 복음을 전하면서 돌에 맞아 죽으면서 뭐라고 합니까? 저들을 용서해달라는 거예요. 왜? 저들은 이 기쁨을, 이 참된 은혜 은총을 입지 못하였기 때문에 불쌍한 자지 않습니까? 용서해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순교의 길을 갈 수 있었던 거죠. 바울은 하나님의 사랑을 선언을 합니다. 뭐라고 말합니까? 로마서 팔 장 삼십팔 절. 우리는 이 말씀을 외우고 우리 삶 속에 넣어야 돼요. 환난이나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느니라 그랬어요. 그러나 이 모든 일에 우리를 사랑하시는 이로 말미암아 우리가 넉넉히 이기느니라.
아멘.
주님이 우리를 이 모든 것을 이기게 하신다 그랬습니다. 우리가 사방으로 우겨싸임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고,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싸이지 아니하고, 답답한 일을 당하여도 낙심하지 않는 것은 백 번 꺾여도 굴하지 않는, 어떤 어려움에도 결코 굽하지 않는 신앙인으로 승리하는 탄력을 얻는 성도가 되었을 때 이 축복의 역사가 많은 나를 통해서, 여러분을 통해서 많은 자가 살 수 있다는 것을, 그 삶을 살으시기를, 그 신앙으로 승리하시기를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을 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백전, 정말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 같잖아. 백전불굴의 신앙. 이 신앙인들이 이 땅에 살아간다면, 그리고 하나님을 찬양한다면, 그리고 하나님께서 무엇이든지 하실 수 있는 그 약속을 받는 거룩한 백성으로 질그릇 속에 보배를 담았으니, 이제는 담아준 그 보배를 통해서 많은 자를 복되게 할 수 있도록 기도의 능력을 받아야 됩니다.
스스로 할 수 없기 때문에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살아야 됩니다. 날마다 약속한 모든 것들을 우리가 구하지 아니해서 넘어가는 어리석은 신앙인이 되지 않고 날마다 나의 삶 속에서 역사하신 하나님께 아뢰며 맡기며 의지하며 도움을 청하며 알지 못하였을 때, 눈이 어두웠을 때 눈을 열어달라고, 귀가 어두워서 듣지 못할 때 귀를 열어달라고, 하나님의 은총을 입는 백성들로 우리 입을 주관하여 주셔서 우리 입술의 열매가 날마다 맺어가며 증언하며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하나님께만 영, 하나님의 영광만 나타나고 하나님께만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삶으로 증언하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영광을 주님께 돌리고 감사드리며 살아서 역사하시고 함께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아멘.